아침 이제 출발을 해요. 1시간 55분 전인데 예약을 안 하고 있으면 아침에 좀
강릉 도착. 미안. 다시.
아니, 말로 해주면 안 돼?
하나, 둘, 셋. 아, 잠깐만, 잠깐 다시. <laughs> 하나, 둘, 셋.
짜라라따따. 바나나 치치.
쭈쭈쭈. 어, 흘렸네.
바나나 치치.
흘려버렸어.
어머 어머. 어머, 맛있겠다.
너 옷 조심해. 맛있겠다.
맛있겠다.
양이 많진 않네.
양이 진짜 적다.
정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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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치. 무는 하나도 안 먹었어?
참치탕 clear.
왜 무는 하나도 안 먹어?
I hate 무.
무? 무.
No way. 안녕하세요. 여기는 강릉 경포대가 아니라 경포
강문 해변입니다.
입니다.
하나, 둘, 셋.
저 파도가 보이느냐?
파도 안 치는데.
파도가 보이느냐?
파도가 부서지는 바위서. 너무 무서워. 다시 당겨줘. 더 당겨. 우리 여기 다 걸으면 사귀는 거다.
나 집에 갈게.
대답해. 대답해.
싫어. 동영상은 두 배밖에 안 되잖아.
강릉 앞바다에 두루미가 떴어도
두루미, 두루미, 두루미와
뽐뿌 없이는 못 먹습니다.
두루미. 정말 아끼는 걸 던진 사람이 있을까?
내가 너를 던지고 싶다니까?
너가 나를 던진다면 난 기꺼이 저기에 들어가겠어.
소원을 이뤄주시겠지. 정말 아끼는 거니까. 나의 심청아.
난 너를 위해 들어갈 준비가 돼 있어.
자, 하나, 둘, 셋. 입수!
<laughs> 겨울에 태어나
아름다운
당신의 눈처럼 단만
깨끗한 나만의
당신 생일 축하합니다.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to you.
생일 축하합니다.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to happy birthday to you.
아, 수민. 그걸 왜 찍어?
와, 여기 프로포즈 하는 건 아니냐고.
여기 내가 널 위해 준비했어.
빨리 나를 위해 사랑의 세레나데를 불러. 나랑 결혼해줄래? 함께 살래? 우리 둘이 <laughs> 알콩달콩 서로 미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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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1. 찰칵. 하나, 둘, 셋.
어, 찬냄새. 떴어, 떴어.
오, 대박.
야, 내 방금 시간을 못 봤어.
오, 우와, 멋있다. 엄청 잘 보인다. 특이하게 일출 사진을 찍는 효영이. 우와, 둥근 해 미친 거 또 떴네.
이거 뭐야? 눈이 이게 이상하다. 예쁩니다. 안 보여.
짠 한번 할까? 하나, 둘, 셋, 짠. 눈사람 살인사건.
<laughs> 토막살인. 락스타.
강릉 초당콩 감자탕에 강릉 초당 콩 감자탕 콩 감자탕.
야, 여기 간판 너무 예쁘게 잘 나오지 않아?
맞아. 하나, 둘, 셋.
얼큰 초당콩 감자탕이랑 안 얼큰 초당콩 감자탕.
얼큰 초당 콩 감자탕이랑 안 얼큰 초당 콩 감자탕이 어떤 게 얼큰이고 어떤 게 안 얼큰이냐? 주세요.
해주세요.
오, 대박, 대박, 대박. 꽁꽁 얼어붙은 한강 위로 두루미가 걸어다닙니다.
꽁꽁 얼어붙은 한강 위로 두루미가 걸어다닙니다. 너무 우아하게 걷는다.
이런 귀한 광경을. 야, 할 일 너무 없어 보인다, 근데. <laughs> 야, 너무 귀엽다, 근데.
진짜?
너무 귀엽다.
그냥 뭔 생각을 할까? 제가 이 강에서 수빈이 핸드폰을 떨구면 어떻게 될까요?
뭔 개소리야.
한번 해보겠습니다.
미친 새끼야. 효영이의 풍차 돌리기 쇼, 쇼, 쇼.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너무 천천히 도는 거 아니니?
신비한 노래. 오늘까지 무료. 미쳤죠? 아, 움직인다. 어, 진짜 움직이네. 나는 개똥벌레. 어쩔 수. 나는 개똥 넘는 벌레.
어머, 똥 싼다. 야, 쟤 똥 싼다. 수빈이 응가.
내 알.
24년 12월 31일. 내년에 오면 부화했을 거야. 잘 있어, 아기.
나의 아기. My baby. 왜? 어? 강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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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귀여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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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귀여워. 으아, 귀엽다. 졸리나 봐. 우리가 같이 나오는 구도를 찾았어. 저희의 이상형 읽기를 해볼 건데요. 비밀이라서 이건 안 찍을 겁니다.
우리 한마디씩 소리 지를까?
우와. 25년 어서와! 넌 30살 해.
나 이제 30살이야!
아, 우리가 좀 귀엽네. 눈으로 담아야 돼, 이거는.
소원 들어, 소원.
헉, 새 손, 새 손.
Few minutes later.
멋있다. 왜 갈라져서 나와?
쌍란, 쌍란.
엄청 커. 뭐 가린 거지, 지금?
붉은 노을이네 진짜.
야, 너 핫도그 뿌려? 아니, 아니, 케첩 뿌려?
케첩 뿌려. Thank you.
이렇게 먹어볼까?
좋아.